오늘 소개해드리는 매물은 대전 대덕구 송촌동에 위치한 2층 단독주택 매매입니다. 금일 매물은 내부 영상이 없는 점 양해 바랍니다. 큰 도로 및 복합터미널, 대전IC 등 교통 접근성이 좋은 위치에 있습니다. 매물 앞으로 이동하겠습니다. 대전IC 및 동부네거리로 진출하는 대로변입니다. 우리 매물은 대로변에서 한 블럭 안쪽에 위치하고 있습니다. 주택과 빌라, 원룸 건물 등이 밀집되어 있는 동네입니다. 주거용 건물이 밀집하여 조용하게 거주하기 좋습니다. 도보 5분 거리 내에 버스 정류장이 여러 개로 대중교통 이용하기 편합니다. 오늘의 매물 외관입니다. 삼거리 코너에 위치하여 건물 노출성과 접근성이 좋습니다. 토지 및 건물이 긴 직사각형 모양으로 실제 면적보다 더욱 넓어 보이는 매물입니다. 건물 외부 관리는 잘 되어 있는 것으로 보입니다. 출입구 및 외부 계단 모습입니다. 1층은 투룸 구조 4개 호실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마당 공간은 바닥을 포장하여 관리가 편하며 1층 세대 통행 편의성도 좋습니다. 담벼락 옆으로 작은 화단 공간이 있습니다. 외부 수도가 설치되어 있습니다.
계단은 대리석으로 마감하였으며 계단 난간이 설치되어 있습니다. 2층 바닥 방수가 잘 되어 있습니다. 2층은 1.5룸 1개 호실과 주인세대 1개 호실 구조입니다. 주인세대는 침실 3개, 욕실 2개 구조이며 내부는 사전에 약속하여 방문 시 구경 가능합니다. 매물 정보입니다. 대지면적 약 79.04평, 연면적 약 83.09평, 주구조, 조적조, 사용승인일 1997년 6월 11일. 본 매물은 2층 주인세대에서 거주하며 5개 호실을 임대차하여 수익을 기대할 수 있는 2층 단독주택 매물입니다. 현재 만실 상태로 매수 즉시 수익 발생하나 임대 가격을 저렴하게 진행하여 큰 수익은 기대할 수 없는 점 참고 바랍니다. 가까운 거리에 커다란 공원을 조성 중으로 산책, 조깅 등을 편하게 할 수 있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영상 제작에 큰 힘이 됩니다.